세상에 사연 없는 사람 없고 사건 없는 역사도 없습니다. 여러분이 몰랐던 사건이나 인물들을 대신 알려주는 시간, 윈터위키 시간입니다. 해버지, 두 개의 심장, big game player. 누군지 아시겠나요? 오늘은 대한민국 축구의 레전드 박지성 선수입니다. 사실 박지성 선수를 이야기하려면 하루 밤을 새도 모자라긴 합니다. 그래서 세 편을 나눠 박지성 선수의 히스토리와 그리고 여러 성장 과정, 그 다음에 맨유의 전설이 되기까지 여러 사건들을 다양한 이야기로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고 왜소한 무명의 선수가 2002 신화의 주역이 되기까지 어떤 이야기가 있었을까요? 우리가 잘 몰랐던 박지성 선수의 성장 과정을 먼저 좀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원 산남초등학교에서 축구선수를 시작한 박지성 선수는 세류초등학교 전학을 간 후 본격적인 축구선수로 성장을 했습니다. 6학년 때 전국대회 준우승을 차지하면서 차범근 축구상을 받았을 정도로 축구 실력을 인정받았는데요. 차범근 축구상은 다들 아시겠지만 한국 축구의 그런 유망주들이 받는 상이고요. 발재간과 기술이 좋은 선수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체격, 왜소했던 그런 체격, 키 이런 게 문제가 됐는데요. 어린 시절 박지성의 컴플렉스는 또래보다 한참 작은 키였습니다. 기술과 체력은 지금도 말할 것이 없지만 잠재력도 있었고 가장 큰 문제는 왜소한 신체 조건이 문제였는데요. 이때 박지성의 축구 인생에 큰 영향을 준 첫 번째 스승이 나타났습니다. 바로 수원공고의 이학종 감독. 이 감독은 주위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박지성을 스카우트하기로 결심을 했고 신체 조건이 좀 부족했기 때문에 이 조건을 완성시키기 위해 1년 내내 축구부 훈련에서 제외를 시키는 강수를 뒀습니다. 박지성 선수는 이때 본인이 부족했던 왜소했던 컴플렉스를 좀 극복하기 위해서 철저히 기본기를 익히고 신체 조건을 키우는 데 좀 집중을 했습니다. 이때 또 박지성 선수의 아버지는 정육점을 했었는데요. 몸에 좋은 고기를 모두 박지성 선수에게 먹였고 직접 개구리 보양이라고 하죠. 약을 만들어 먹이는 등 정성을 쏟았습니다. 결과적으로 박지성 선수는 2학년에 들어서자 170cm를 넘겼고 이때부터 박지성은 물 만난 물고기처럼 그라운드를 누볐습니다. 또한 1년간 기본기만 익혔기 때문에 세계적인 선수로 성장할 수 있는 밑거름을 만들었습니다. 기술이 좋고 기본기가 탄탄했던 박지성은 수원공고 2학년 때부터 공격형 미드필더로 주전 자리를 꿰찼습니다. 그러나 졸업을 앞둔 박지성을 불러주는 팀은 없었고 당시 이학종 감독은 대학과 프로팀을 돌아다니며 백방으로 알아봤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체격이 너무 작다 였습니다. K리그 입단을 위해 수원삼성 2군 테스트를 받기도 했지만 결과는 불합격이었습니다. 시련 끝에 기회가 오는 법, 박지성을 원하는 곳은 명지대였습니다. 당시 명지대는 10명의 신입 선수를 선발할 계획이었는데 입학하기로 했던 선수가 다른 곳으로 가 한자리가 생겼고 이학종 감독의 적극 추천으로 김인태 감독이 이끌던 명지대에 입학하게 됐습니다.
두 개의 심장, 많이 들어본 말일 텐데요. 이때 이 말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학종 감독으로부터 기본기를 배웠다면 김희태 감독, 그러니까 두 번째 스승인데 김희태 감독으로부터는 체력과 승부근성을 배웠습니다. 결국 기회가 찾아왔죠. 1999년 1월 허정무 감독이 이끌던 시드니 올림픽 대표팀과 명지대의 친선 경기가 있었는데 이때 박지성 선수는 선발 출전에 눈에 띄는 활약을 펼쳤습니다. 선수 발굴의 귀재라 평가받는 허정무 감독은 박지성의 기술, 수비, 체력, 기본기 등을 높게 평가했고 결국 무명 선수였던 박지성을 18세 나이로 처음 태극마크를 달게 만들어준 장본인입니다. 올림픽 대표로 선발된 박지성의 성장 속도는 엄청났습니다. 동료들보다 2살 정도 어렸지만 좌우 윙백, 수비형 미드필더, 공격형 미드필더 등 다양한 포지션을 소화하며 차츰 주전으로 자리 잡았고 허정무 감독의 눈도장을 확실하게 받았습니다. 결국 박지성은 한국 대표로 시드니 올림픽에 출전하게 됐고 비록 예선에서 탈락했지만 박지성의 성장세는 확실하게 눈에 띄었습니다. 이후부터 꾸준하게 국가대표팀에 발탁되며 주가를 높였습니다. 사실 이미 19세의 나이로 국가대표로 활약하던 박지성의 탁월한 재능을 알아본 것은 아쉽게도 K리그가 아닌 일본 J리그였습니다. 2000년에 연봉 5천만 원을 받는 조건으로 교토에 입단했습니다. 당시 교토는 박지성의 모교인 명지대에 발전기금 1억 원까지 지급을 했는데요. 그만큼 교토가 박지성을 원했다라는 게 표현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당시 일본에서는 한국의 유명 스타가 아닌 박지성 선수를 선택한 것을 두고 많은 이야기는 나왔지만 교토의 믿음은 확고했습니다. 교토의 믿음대로 박지성은 승승장구했습니다. 첫 시즌부터 교토의 주전으로 자리 잡은 박지성은 성실함, 기술, 투지, 체력을 바탕으로 빠르게 성장했고 두 번째 시즌 38경기에 출전해 3골을 기록하며 교토의 1부 리그 승격을 이끌었습니다. 여기에 대망의 마지막 시즌에는 부상은 좀 있었지만 출전을 강행해 골까지 성공시키며 일왕배 우승을 이끌며 교토의 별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왜소한 무명의 선수 박지성이 국가대표가 되고 교토의 별이 되기까지 과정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2편에서는 해버지 박지성이 탄생을 합니다. 두 명의 명장이죠. 히딩크 감독과 퍼거슨 감독을 만나는 이야기를 그리려고 하고요. 그리고 캡틴 박지성까지 만나보겠습니다. 2편도 기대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